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중학생 친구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질풍노도 시절을 이겨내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오늘 졸업하는 우리 친구들 중에는 고등학교 진학에 대한 부담 때문에 마음껏 즐거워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미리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은 여러분 한 명 한 명보다 더 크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세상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세상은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고 여러분이 태어나는 것은 자신만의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 열정이라는 단어의 본래적 의미 혹시 알고 있나요? 열정은 자신이 가치 있게 여기는 일을 이루기에 기꺼이 고통을 받는 겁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은 그 일을 위해 직접 행동을 하고 열정이 부족한 사람은 계획만 세운다고 합니다. 오늘 졸업식이 끝나면 우리 친구들이 이 열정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이고 나는 고등학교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자신에게 묻고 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길 바랍니다. 또한 평소에 여러분이 잘하는 것, 좋아하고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과목이나 분야를 계속해서 찾아보세요. 그렇게 보물찾기처럼 찾다 보면 여러분들이 꾸는 꿈에 어느덧 가까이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내가 교육감직을 수행하면서 힘들고 지칠 때마다 다시 일어나게 하는 존재가 있거든요. 정말 예쁘고 업어주고 싶은 사람인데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궁금한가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늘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 만나도, 아니 설사 만나지 않아도 그 존재만으로도 나에게 큰 감동과 힘을 줍니다. 우리 친구들, 또 다른 시작인 졸업을 통해 새로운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미래의 꿈을 향해 도전하는 현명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꿈의 나침반은 다양한 독서를 통해 구할 수 있다는 것도 꼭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 더 많은 절제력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자신과의 싸움을 수시로 해야 할 겁니다. 현명한 사람은 모든 것에서 배움을 찾는 사람이죠. 강한 사람은 타인이 아닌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입니다.
교육감인 저는 새롭게 시작해야 할 여러분이 꿈을 향하는 길을 잃지 않도록 또 지치지 않도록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여러분을 늘 지키고 응원할 겁니다. 오늘 졸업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더욱 현명하고 강건해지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해요. 힘내세요. 화이팅!